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 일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시장이 참 변덕스러워서 마치 배를 타고 바다를 항해하는 느낌이 듭니다. 코인 시장은 가끔 평화롭고 잔잔하게 흘러가기도 하지만 때로는 배가 침몰할 정도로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기도 하는데요. 이런 순간에는 이 배가 과연 목적지까지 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하죠. 이럴 때 돈 욕심에 비용을 줄여보겠다고 배에서 안전장치들을 하나씩 떼어버린다면 어떨까요? 구명 보트를 줄이고 저렴한 자재를 사용하고 심지어 나침반이 되어주는 레이더까지 없애버린다면 우리가 타고 있는 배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비용이 절약되어 수익이 늘어나는 것 같겠지만 거센 파도, 즉 리스크를 마주했을 때 그 배는 결국 침몰하고 말 겁니다. 계좌는 깡통을 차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겠죠. 우리가 수익 창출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먼저 배를 튼튼하게 만들어야겠죠. 수익 창출이라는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하려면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 튼튼한 배를 구성하는 핵심 요소인 시장 강도 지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장 강도 지표는 리스크 관리뿐만 아니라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먼저 시장 강도 지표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이나 코인, 외환 같은 금융시장에서 시장 강도 지표를 분석해서 가격이 얼마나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시장의 힘이나 에너지를 측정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현재 추세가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반대로 바뀔 수 있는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시장 강도 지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알아보기에 앞서 대표적인 시장 강도 지표 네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거래량 지표가 있습니다. 거래량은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자산이 얼마나 많이 거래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일반적으로 막대 그래프로 표시를 하고 거래량이 높다는 건 그만큼 활발하게 거래하고 있다는 뜻으로 현재의 추세에 대해 높은 신뢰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상황에는 얼마든지 추세가 반전될 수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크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지표를 분석할 때에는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가격이 움직일 때 거래량이 함께 증가한다면 그 추세가 강력하다는 의미이니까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가격은 움직이고 있는데 거래량이 급격하게 줄어든다면 추세가 약해지거나 반전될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공격적인 포지션을 줄이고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합니다. 추세가 분명해질 때까지 시장 상황을 지켜보는 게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우 조만간 큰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실시간으로 가격 변동에 대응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만약 라이브로 차트를 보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사전에 주요 가격대에 알람을 등록해 놓고 트리거 오더나 티피에스엘 기능으로 이중, 삼중으로 대비를 해야 합니다. 방심하다가는 포지션이 순식간에 청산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RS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SI는 가격의 상승과 하락 비율을 비교하여 현재 시장이 과매수 상태에 있는지 과매도 상태에 있는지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영에서 백 사이의 값으로 표시되며 칠십 이상일 때 과매수 상태를 의미하고 삼십 이하일 때 과매도 상태를 나타냅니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 조만간 하락할 가능성이 크고 반대로 너무 많이 떨어지면 반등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추세 반전에 대한 가능성을 중점으로 대비해야 합니다. 특히 가격은 상승하는데 RSI가 하락하거나 가격이 하락할 때 RSI가 상승하는 경우를 divergence라고 부르고 가격과 지표가 서로 반대로 움직인다고 해서 강력한 추세 반전 시그널로 해석합니다. 추가로 상승 추세의 RSI가 오십 이상을 잘 유지하는지 하락 추세에서는 RSI가 오십 미만으로 잘 유지되는지를 체크하면 추세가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는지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ADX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DX는 현재 진행 중인 추세의 세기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RSI와 동일하게 영에서 백 사이의 값으로 표시되며 이십 이하일 때 추세의 강도가 약하고 이때 시장은 횡보하거나 변동성이 적습니다. ADX가 이십을 돌파할 때 트렌드를 따르는 전략이 유효하고 특히 ADX 수치가 사십을 돌파한다면 현재 추세가 강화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때 때마침 거래량까지 상승하고 있다면 이는 완벽한 거래 기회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MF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FI는 가격 변동이 거래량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를 통하여 얼마나 많은 자금이 시장에 유입되고 또 유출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MFI가 팔십 이상이면 과매수 상태를 나타내며 이십 이하일 때 과매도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장의 강도나 추세 변화에 대하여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데 유용한 지표입니다. 하지만 평소 거래량과 RSI 분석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면 굳이 MFI 지표까지 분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 강도 지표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거래량을 확인해 주세요. 거래량이 평소보다 증가했다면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곧 추세가 강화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상승 추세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 매수로, 하락 추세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 매도로 대응하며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는 무리해서 매매하지 않고 매매 시점을 포착할 때까지 차트를 관망하며 기다립니다. 거래량이 움직이는 재료를 발견했다면 그 다음 RSI로 과매수, 과매도 상태를 확인합니다. RSI가 칠십 이상이라면 하락 반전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매수 포지션을 청산하거나 추가 매수를 피하고 관망할 수 있습니다. RSI가 삼십 미만인 경우 과매도 상태이기 때문에 하락하던 추세가 반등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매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기존의 매도 포지션은 줄이거나 청산하는 게 좋습니다. 코인마켓에서는 상승하던 추세가 하락 반전되었을 때 그 기울기가 더 가파른 경우가 많습니다. RSI가 칠십을 넘어가면 과매수 상태이기 때문에 이때에는 시장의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거래량과 RSI를 분석하여 포지션을 오픈했다면 이후에는 ADX로 추세의 강도를 측정합니다. 만약 ADX가 이십 미만이라면 변동성이 적어 관망하는 게 좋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의 비중을 줄이거나 수익 청산하고 변동성이 커질 때를 대비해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합니다. ADX가 이십 이상이라면 현재 추세가 강하다는 의미이고 ADX가 사십을 넘어가면 포지션을 늘리는 방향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MFI를 크로스 체크하면서 포지션을 조금씩 추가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고 RSI는 삼십에서 오십 사이, ADX가 상승 중일 때 적극적으로 매수 관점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MFI가 이십 근처에서 상승하고 있다면 포지션을 늘리는 방향까지 고려할 수 있을 겁니다. RSI가 칠십을 넘어가면 포지션을 분할 청산하고 과매수 상태라는 시그널이 확인될 때마다 조금씩 분할 매도하여 수익을 확정짓기 바랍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데 RSI는 칠십 이상이고 ADX가 고점을 찍고 하락 중일 때 매도 관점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MFI가 팔십 부근에서 하락하고 있다면 추가 매도를 고려할 수 있고 RSI가 삼십 이하로 떨어지면 포지션을 일부 청산하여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거래량이 평소보다 낮아서 변동성이 낮고 ADX가 이십 이하, RSI는 오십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다면 시장이 뚜렷한 방향성을 찾을 때까지 관망하고 이후에 대응할 수 있도록 현금 비중을 높입니다. ADX가 상승하기 시작할 때, 거래량이 급등할 때 포지션을 오픈할 준비를 미리 하는 겁니다. 시장 강도 지표는 시장의 강도와 추세 반전 지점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도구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네 가지 지표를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리스크 관리까지 탄탄하게 준비되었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은 성공으로 이어질 겁니다. 항상 신중하게 시장을 분석하고 다양한 지표를 크로스 체크해서 보다 신뢰할 수 있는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들의 성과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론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 팔월 팔일차 트레이딩을 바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팔월 일일에 초기 매매자금 오백만 원으로 시작했으며 매일 아침 한 시간 정도 꾸준하게 매매하고 있습니다.
일 주차 누적 수익은 이백사십오만 구천오백 원으로 현재까지 하루 평균 삼십오만 원 내외의 현금 흐름이 안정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매에 사용하고 있는 강세지표 스크립트는 실제 매매를 진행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지표 세팅 방법부터 어떻게 매매하면 되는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섯 시 삼십이 분에 첫 진입을 시작하고요. 수익이 얼마나 발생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자, 마지막 일곱 시 삼십이 분 거래를 끝으로 오늘의 트레이딩을 마쳤습니다. 팔월 칠일 매매 결과 총 열한 개의 타점 실현을 통해 삼십삼만 천 원 수익을 얻었습니다. 누적 수익은 어느새 이백칠십구만 오백 원이 되었고 전체 시드 대비 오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대로 손실 구간 없이 매매를 잘 마무리한다면 월 천만 원 수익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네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에 관심이 생긴 분들은 일 대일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인 차트 세팅 방법부터 타점을 판단하는 방법, 실질적으로 수익을 쌓아나가는 매매 스킬까지 아낌없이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 삼 일 전에 신규로 가입한 회원님도 오늘 오전에 함께 매매하시면서 저와 동일하게 수익을 가져가셨는데요. 한번 속는 셈 치고 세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모의로 투자해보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직접 차트를 보면서 연습도 해보고 충분히 방법론이 숙달되셨다면 소액으로 조금씩 수익을 쌓아나가시면 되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